네, 여보세요?
야, 범아, 갑각류 좋아한다 그랬지?
네.
대게 좀 쪄갈까?
네.
알았어. 많이 쪄놓는다. 많이 먹어. 와우! 친구들. 아, 이게 아니네. 협찬을 받았습니다. 꽁으로 오늘 가족여행 왔는데, 여기가 이제 선재도인데 풀빌라를 우리 또 연남 물갈비 또 대표님께서 오늘 또 협찬을 해줘가지고 일단은 꽁으로 왔어요. 물갈비 대표가 또 이 대게를 엄청 좋아한대. 엄청 엄청. 좀 방어철이니까 숙성을 해가지고 다 가져왔어요. 예, 그걸 이제 요리를 해서 컨텐츠를 한번 해볼 건데 되게 긴장되죠? 많이 가져왔어. <laughs> 자, 첫 번째 요리예요. 방어 머리를 원래 이제 남겨왔어야 되는데 저희 직원이 <laughs> 대가리 치고 버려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연어로 이제 대처를 할게요. 요리법은 똑같아. 없으면 안 넣어도 돼, 여기서. 그리고 일단은 이게 방어 머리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이제 무 미리 이제 좀 작업을 해왔지. 통마늘, 고추 같은 경우는 칼집을 이게 냉동 청양고추라 대파도 칼집은 이제 간 좀 잘 배라고. 당근. 우리 백종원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잖아. 뭐부터?
설탕?
설탕 먼저. 보통 레시피가 몇 cc 이러면 집에서는 힘들어 하기가. 기준 컵을 하나 만든 다음에 다 7부로 통일했어. 설탕 7, 청하나 뭐 정종 요거 7부. 요건 미림이야. 미림, 미정, 미향. 요 세 개 중에 있는 거. 간장은 나중에 넣을 거야. 물은 6개야. 하나.
네. 인덕션이라.
인덕션이라 이게 화력이 좀 안 나올 것 같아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. 보통 이렇게 해 먹을 수 있는 머리가 방어, 도미, 농어도 좀 큰 거는 쓰고, 그리고 연어, 좀 고급 어종들은 머리를 이렇게 해놨다가 매운탕만 좀 끓여 먹으면 좀 식상하니까 방어를 안 갖고 왔어. 가게에다 놓고 왔어. 아니 어차피 근데 요리하는 거라서 괜찮긴 해. 방어 잡는 것만 한번 보여주려고 그랬지.
뭐예요?
이거 방어 9.8kg.
그러면 대방어.
9.8kg짜리인데 대방어. 이제 숙성 중이지. 국산. 숙성할 때 좀 중요한 거는 핏기 제거, 물기 제거 두 개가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. 습기빗기라 그래가지고 비늘을 다 쳐놓은 거야. 한 번에 습기빗기를 다 해야 되는데 급한 나머지 내가 반을 잡고 나서 하루 정도 지난 다음에 습기빗기를 해가지고 뭐 제대로 안 됐어. 막 빵꾸도 나고. 반대쪽도 보면 이런 식으로.
이제 이렇게 하면은 가운데만 지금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. 항상 손 조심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 따다다닥 떨어져. 그냥 자연스럽게.
아, 와,
확 나오지? 확 나오지. 이게 제일 맛있는 부분이거든. 그래서 내가 너를 한 점 줄게. 자.
정말 기름지네요.
이게 지금 이제 5일째 된 거거든. 5일째 된 거 치고는 그렇게 식감이 없지 않지.
네.
그래, 네 숙성이 좀 그런 거야. 이제 내장이 있던 부분이라 혹시나 뭐 여기 이제 내장 뭐 비린 맛이라든지 잡을 때 또 뭐 쓸개도 쓸개 터지면 이제 초록색으로 변하는데 쓸개 터트리는 거 진짜 조심해야 되네.
네.
난 내장막은 그냥 까서 쓰거든. 이거는 요 정도.
네.
이건 버려.
벌.
그냥 버립니다. 이제 대방어 쓰면 좀 고급 생선이거든.
네.
가격이 싸진 않아. 저걸 굳이 손님들한테 안 줘. 초밥으로 쓰기에도 뭐하고. 이렇게 해가지고 주문이 들어오면은 여기 이만큼 잘라내고 여기 이만큼 잘라내가지고 섞어서 팔고 그렇게 하고 있어.
골고루 나가기 위해서.
그렇지, 그렇지. 생선가스 샌드위치하고 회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할 거란 말이야. 이거는 방어고 요게 이제 시마아지지. 불순물이 올라와. 물을 좀 많이 넣는 이유가 어차피 좀 걷어내거든. 불순물을 좀 제거를 해주고 이제 이때 간장을 넣게. 간장을 넣고 계속 이제 놓으면 돼. 이 표고는 이거 한 시간은 있어야 될 것 같아. 신경 쓰지 말고 이제 딴 거 하자고. 얘가 일주일 정도 된 시마아지거든? 지금 이제 전어하고 일반적으로 아는 새우철이지, 새우철. 이제 방어가 시즌이 시작이 됐어. 가격이 지금 기준으로 한 키로에 한 대방어가 한 17,000원, 20,000원 왔다 갔다 해. A급들이. 이 시마아지? 이게 지금 정확히 8일 된 거야. 기름기가 일단 골고루 분포돼 있어서 맛있어.
그걸 한번 해보자고.
그거가 뭐죠?
사바산도라고 들어봤어?
사바산도요?
어.
들어본적 없어요.
고등어 시메사바 한 거를 빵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걸 사바산도라고 그래. 돈가스 넣어서 먹으면 카츠산도라고 그러고. 뭐 튀길 거야. 빵가루 입혀서. 먹기 좋은 좀 그 크기로 좀 해서. 비싼 생선이라 좀 부담돼서 그렇지 맛있어. 이게 이렇게 포를 떠서 이렇게 이대로 놓고 밑간을 해줄게요. 고기 구워 먹을 때 쓰는 건데 그냥 집에 이런 시즈닝 같은 거 없으면 뭐 소금 후추 써도 되는데 소금 후추보다는 이게 난 더 나은 것 같아. 왜냐면 막 허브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게 더 나아. 그래서 안전빵이지 좀. 계란을 밀가루도 없어. 그냥 부을 거야. 식용유고. 또 딴 데서 이걸 하니까 또 재밌는 게 또 있네. 이게 또 빠뜨리고 온 것도 많은데 또 그런 나름대로의 또 뭐 재미가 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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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장난 아니니까.
이거 맛있어 보이는데. 그냥 이건 이거대로 그냥 생선가스 아니에요?
마치 생선가스지. 이렇게. <laughs> 이 정도 됐으면 됐어. 노릇노릇하게 올라오면 여기다 뺄게. 기름기를 좀 닦아주고. 색깔이 좀 보면 연어 색이 간장이 안 입혀지잖아. 이렇게 한 번씩 끼얹어 줘야 돼. 이렇게 한 번씩. 쫙! 아, 잘 됐어. 내가 그럼 제일 맛없는 부분 꼬리 쪽 한번 먹어볼게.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는데요?
진짜 맛있어. 자, 이제 빵을 구워보자. 빵. 마가린이야, 마가린. 이게 묻히는 방법이 있어. 좀 많이 넣었잖아. 끝에다가 센터를 또 맞춰주고 이거를 한번, 자, 1차로 이거 먹이기만 할 거야, 마가린을. 자, 그래서 빵을 바삭바삭하게 구워줄게. 하몽 가져왔거든, 하몽. 이렇게 좀 노릇노릇하게 이제 구워지면은 이제 얘를 좀 식혀줄게. 다 된 거는. 이제 이렇게 거품이 자라지잖아, 이렇게.
네.
이러면 이제 시작된 거야. 이때부터는 잘 봐야 돼. 금방 타. 오늘은 내가 <laughs> 냉장고에 있는 거 다 가져왔다. 범이는 대게 좋아하니까 범이 거는 대게를 넣어줄게, 내가 특별히.
뭐예요?
블루베리 잼. 그래서 이제 하몽을,
아, 진짜 궁금해요.
이거 하몽을 내가 이제 챙겨온 이유가 얘 이제 밑간을 했어도 심심할 거야, 100%. 이건 타르타르. 머스타드 좀 발라줄게요. 소스 범벅이죠, 뭐. 이 정도면 소스 범벅. 이건 이제 뭐 지금 뭐 스파게티면 삶으려고. 자, 이제 요리가 완성이 됐어요. 이거 파스타는 시판 소스 사가지고 이거 할 때 튀길 때 같이 이제 올려주시면 돼요. 애들 잘 먹을 거예요. 이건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 비주얼은 썩 좋지가 않네요. 생선가스에다가 블루베리 잼 바른 맛이에요. <laughs> 아, 근데 맛있어. 이게 하몽이 간을 딱 잡아주네. 하몽이 있으면 꼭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맛있어요.
범이 한 입 먹어봐.
네. 응? 하몽이 진짜 없으면 안 될 것 같네요.
하몽이 진짜 잘 어울려. 하몽이 신의 한 수 같아. 와, 이거 봐보세요. 이거는 진짜 호불호가 없을 맛이죠.
달달하네요.
네, 달고 단짠단짠하면서 약간 매운내 나고.
단짠 단짠.
자, 이거는 시판 소스 파스타인데, 자, 저는 토마토 소스만 넣으면 좀 셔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생크림이 없어갖고 애기 우유 하나 세벼다가 넣는데 <laughs> 걸리면 난리 납니다. 우유를 엄청 먹어요, 우유를. 방어 큰 걸 사면 버리는 부위는 조림하시고 좀 맛있는 부위, 뱃살, 가마살, 머리 뒤로 붙은 등살, 그건 다 회로 드시고 큰 걸 사면 얼려놨다가 이렇게 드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우니 같은 경우는 이거 이제 캐나다산이 없어가지고 이게 보스턴산이거든요. 밑에가 김부각이에요. 김부각. 이렇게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. 꽃게찜은 식자재 마트 가면 얼마 줬지? 한 봉다리 1,000원이 넘어요. 물가가 진짜 많이 오르긴 올랐어요. 나 이거 너무 맛있네. 이거 방어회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중뱃살이에요. 중뱃살인데 차에서 한 반나절이 있었거든요 지금. <laughs> 이동하느라 우리 아이스박스에도 안 넣었어요. 아직까지도 식감이 살아있죠. 개인적으로 방어보다는 시마아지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 뱃살이 이게 8일 됐는데 말 안 하면 이거 8일 됐다고 말 안 해주면 절대 몰라.
그냥 숙성 잘 됐다고 보면.
그지? 초밥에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식감 자체가. 이거 이제 식구들이랑 놀러 왔으니까 저도 이제 먹고 다음에 다시 봅시다. 안녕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